원. 돈 떼먹는 최종 보스. 두렵다, 두려워. 얼마를 또 잃게 될지 두렵다. 아, 도덕성이 없다. <laughs> 성당 좀 다녀올게요. 성당. 성당 깔끔하게 네, 3번 가겠습니다. 근데 뭔가 이 브금은 그런 것 같아. 파를 어슷썰기 해주세요. 고기가 다 익으면 준비한 파와 양파를 차례대로 넣습니다. 이쯤에서 후추를 뿌려주세요. 간을 보신 뒤에 완성! 잠깐만, 뭐야 이거 말하면서 하려니까 못하겠다. 뭐야, 뭐 하려고 그랬지 내가? 잠깐만, 돈이 <laughs> 161원. 알바 해야 돼, 알바. 무사수행. 오늘은 알리오 올리를 <laughs> 알리오 올리래. <laughs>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스파게티 면을 삶아주세요. 소스는 마트에 파는 걸로 사오세요. 그럼 끝! 끝났어. 돈 많이 벌었다. 요번에 무사수행 갔다가 돈이 모였으니까 시험 한번 쳐보죠. 지금 칭호가 상급 검사인데 그러면은 그 다음은 뭘까? 얼마 갖고 계세요? 30원이요? 좀 많이 챙겨오시지. 아까 드래곤 죽이니까 돈을 좀 많이 받았나? 이분이 80원짜리 몬스터. 좋습니다. 돈이 들어온다. 쭉쭉쭉쭉쭉. 아싸. 잠깐만. 아이씨. 이쪽에서 안 열려요. 안 돼. 나 토끼 갖고 갈 거야. 아, 네. 이쪽에서만 열리네요. 여기, 여기, 여기. 왜 안 열리지? 됐다. <laughs> 제가 정말 프린세스 메이커 이거 이야기했나? 5? 5편을 진짜 너무 하고 싶은데 그거는 판매를 안 해가지고. 누구세요? 무조건 중고 나라 거래를 해야 되거든요. 좋다. 그래서 좀 무서워. 정말 물건을 파는 분들이 계시고 또 사기를 치시는 분들도 계셔. 치시는 분들이라고 할 것도 없다. 사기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야, 왜 이렇게 비싸요? 되게 비싸네. 일 바로 해야겠는데? <laughs> 잠깐만. 피로가 59. 도구 사용. 봉제 인형 1개. 한 개 그냥 쓰자. 됐다. 아무것도 없어. 훌쩍훌쩍. 교육시키기 무예 한번 하고 알바로 인부 인부. 자, 이번에 한번 시험을 쳐봅시다. 보겠습니다. 데렸는 게 좋을 거다? 와, 엄청난 고수 같아. 와, 인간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약간 특이하게 생겼어요. 헉! 할아버지! 와, 그는 엄청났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저 학원에 등록하는 게 아니었어. 돈을 얼마나 뜯겼는지 모르겠다. 노래 다 끝났어. 갑바를 사야 되나? 그러면 이번에는? 2,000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사야 돼, 사도. 이거는 뭔가 의도가 달라. 색시라고, 색시. 필요 없어. 1,800원짜리. 저거 어느 세월에 모으냐? 알바만 하다 끝나겠어, 보니까.
이거 잘 들으면 프린세스 메이커 노래 같아요. 그쵸? 빰밤 빰밤 디디디. <laughs> 알바. 아, 미친. 이거 너무 알바 게임이야. 쉴 새 없이 알바만 하고 있습니다. 일할 때 이 브금이 좀 많네. 나이스! 도덕성 제로. 하하, 또 성당을 가야 돼. 엄청난 게임이군. 아주 제대로야. 고고싱! 무사수행! 아, 지금 나 체력이 저거 절반이란 뜻인가? 뭐지? 회색 표시? 어느새 피통이 1000이 됐어요. 거의 이 정도면 탱커 수준 아닌가요? <laughs> 극탱인데 극탱. 와, 와, 겨우 이긴 것 같아. 뭐 노래가 이래. 역시 싸울 땐 이렇게 평화로운 노래가 최고지. 마음이 뭔가 안정된다. 80원을 뜯었습니다. 돈이 잘 벌리고 있고요. 토끼 무조건 꼭꼭 챙겨가세요. 오랑캐족 죽이세요. 워낙 많이 나돌아다녀서 그런지 이제 싸움이 굉장히 쉬워졌네요. 네. 오, 세다, 세다. 오. 뭐야, 68kg라고 지금? <laughs> 정말? 와, 호랭이 미쳤다. 와, 호랭이. 저거 봐, 164에 지금 68kg? <laughs> 여기서 위였나?
드래곤! 이거 보세요. 250원짜리예요. 얘를 죽여야 되는데. 나이스. <laughs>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무사수행 해야겠네요. 이게 좀 지겹긴 한데 돈을 꽤 많이 벌어. 이거 진짜 꼭 프린세스 메이커 2에 나오는 그런 노래 같다. 무사수행 10일째. 와우! 책. 위로 가면 책이 있구나. 호랭이! 7번. 위쪽에 책이 있고 밑으로 내려가야 길이, 아. <laughs> 8월 31일. 무예 한번 가자. 알바도 한번 가고. 그 다음 바캉스 한번 가자. 오늘 이제 시험 본 날이죠? 간다! <gasps> 와, 진짜 쎄. 미쳤어. 상급 검사에서 만족해야겠다. 너무 세다. 허허. 오, 가을 바캉스 좋구용. 자, 돌연 건강해졌다. 추수감사제이다. 도구 사용해서 봉제 인형. 피로 19. 심하게 한번 말해주고 저장 한번 하고요.
이거 뭐 차라리 쉬는 게 나을 정도야. 무도대회. <laughs> 보상이 없어서. 야, 유명해지는 그런 게 있나? 아니면? 마을 사람들 평판 안 들어본 지 꽤 돼가지고요. 와, 뭐야. 법사야? 법사네. 법사는 뭐 체력이 약하지. 그래, 네 시대는 끝났다. 다음. 권법의 달인 김덕. <laughs> 다음. 우와, 엄청나. 우와. <laughs> 오랑캐 킹. 오. 다음. 오, 이놈 아니야? 나 무시한 애 아니야, 예전에? 이 자식 죽여버려. 여자에게 지다니, 너 맞구나. 꺼져, 임마. 이겼어요. 우승했습니다. 평판 한번 들어볼까? 1, 2의 평판을 들어보자. 지금 마을에서 1, 2를 모르는 사람은 이 마을 사람이 아니죠. 신체 건강한 아이라고 들었는데 좀 행실이 나쁜 아이야? 응? 우리 애가 왜? 도덕성이 좀 낮나? 교육시킨다. 교육 말고 이거 무사수행 한번 하고 한번 쉬게 해줄게요. 가자. 목표는 토끼 인형. 밑에는 무조건 약초인가? 오랜만에 밑에 길 한번 가볼까? 여기. 약초구나. 약초는 돈도 얼마 안 해. 15원인가? 팔아도? 아니면 전체, 아니. 저거 HP 저건 관리 안 해도 되는 거지? 깜짝아. 그럼 저 깎여도 다시 차는 거 같으니까.
1063. 싸우고 나도 그대로. 오늘 엔딩 꼭 볼 겁니다. 차라리 용사나 되었으면 좋겠다. 용사 엔딩. 그런 게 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싸우는 그런 용사가 되었으면 좋겠구나. 저런 노상 강도나 납치범들을 잡는 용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런 애들 말입니다. 네. 이런 애들 쉽게 이겨요, 이제. 이거 하니까 경험치가 최대 HP가 올라가는 건가? 아까 63인가 그랬는데 66? 오르는 것 같아. 여봐, 67. 와, 심각해. 심각한 노가다야. 어서, 어서 끝났으면 좋겠어. <laughs> 딴단다다단. 아, 위쪽에 책이 있었죠? 책 갖고 갈게요. 꺼져, 아메바야. 난 책을 갖고 갈 거야. 응? 끝났네? 다 채웠나봐. 어림도 없다. 1,800원은. 후후. 지금 갖고 있는 갑옷. 여기서 반값밖에 안 쳐주잖아요. 얼, 1,800원? 엄청나게 많이 모아야 돼.
이래서 커서 뭐가 될까? 우리 딸이 뭔가 불쌍하다. <laughs> 너무 계속 그렇게 어린 나이 때부터 나무를 베고 인부일을 했는데 빨리 스승이란 사람이 이겨서 최고의 칭호를 획득하면은 뭐라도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어? 운명의 날까지 3개월. 3개월? 어차피 이건 못 사네. 이건 안 돼. 이건 안 되고. 차라리 투구도 힘들겠네? <laughs> 아우, 네. 투구도 힘드네. 힘들어. 이 돈을 이제 어디다 쓰지? 돈을 이제 교육에 갖다 부어야 되나요? 무사수행 저 3번 다녀오겠습니다. 이 부분 스킵할게요. 자, 운명의 날까지 2개월 남았습니다. 교육을 해가지고 무예 가자. 한번 가자. 그리고 인부 한번 하고 쉬게 해줄게요. 하, 과연 할 수 있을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시간이. 넘을 수 없을 것 같다? 너무 세다, 너무 힘드네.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화났어. 네, 봉제 인형으로 기분을 풀어주죠. 필요는 없는데 도덕성이 10. 써봐야 10 올라가는 거구나. 인부? 인부, 인부. 무예. 아, 불량한 아이라서 안 됐구만.
시험 못 봐요. 돈이 모자라요. 헉! 운명의 날 전날! 이거 누르면 이제 끝나는 거지? 좋아. 엔딩 브금을 틀고 가보자. 세월은 화살처럼 빨리 지난다. 일리는 아로부터의 끊임없는 애정과 가르침을 받아 지금은 훌륭한 성인이 되었다. 일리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소녀 시절부터 활발한 활동을 보여 도시에서도 상당히 두각을 나타내는 존재였다. <gasps> 용감한 성인이 된 일리는 아버지 자식임에 부끄럽지 않게 강건한 육체와 정신을 가진 여성이 되었다. 여자이면서 무인으로서 사는 길을 택한 일리는 근위병 시험을 치러 수석으로 합격했다. 올. 오. 무서워. 주위 사람들 왜 저래? 일리는 남자만의 거친 세계에 부드러우면서도 결코 기가 꺾이는 일은 없었다. 보통 사람과 다른 훌륭한 체력을 가진 일리에게 있어서 근위기사 양성을 위한 험한 훈련도 그렇게는 힘든 것은 아니었다. 그리고 3년 후 일리는 드디어 기사의 칭호를 얻었다. 세계 최초 여성 근위기사의 탄생이다. 오, 우리 딸! 내가 원하는 그게 됐어, 그래도. 일리는 500명의 근위기사 중에서도 최상위 우수함을 나타내며 빛나는 근위의 주홍별이라 불리며 국왕에게 일리의 활약은 나라 안 여성 전사들에게 있어서도 빛나는 희망의 별이었다. 그녀의 이름은 후세, 강하고 용감하고 아름다운 여성의 대명사로서 전해 내려오게 되었다. 일리하다 이런 거지. 너 정말 일리하구나 하면은 나 8년간 수고하셨어요. 그리고 축하해요. 당신의 딸은 상당한 평가를 받고 보통 사람 이상의 성공을 거두었다. 이것도 당신의 교육 덕분이다. 당신은 좋은 아버지였다. 약간 그 대사가 똑같네. 되게 평범한 엔딩인가 봐. 끝났다. 일리야 고생 많았어. 일리야. 내 비록 지력과 기품은 주지 못했으나 나머지는 다 애가 참 잘 자랐구나.
원 엔딩을 봤네요. 이제 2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리야 안녕. 고맙다. 아, 이게 참 갑자기 소리가 안 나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제가 <laughs> 브금을 틀게 되었는데 잘 보셨나요? 저희 일리는 여성 세계 최초 무슨 근위 기사가 되었대. 잘 컸어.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안녕. 끝.